명가 3대 떡집의 흑임자, 팥, 콩, 달떡, 흑미샌드를 소개합니다. 전동 칫솔과 찰떡궁합을 이루는 맛있는 간식들을 경험해보세요. 5위입니다. 명가삼대떡집 흑임자 콩달떡. 흑임자 가루가 듬뿍 들어 고소함이 가득해요. 1.8kg 넉넉한 양의 고급 박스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최고. 16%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식사 대용 간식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명가 3대 떡집의 콩달떡, 팥앙금이 가득한 식사대용 간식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박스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좋고 든든함과 맛을 동시에 잡았어요. 지금 바로 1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명가 3대 떡집의 흑미샌드와 흑미호두설기를 만나보세요. 개별 포장되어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으며 흑미의 고소함과 호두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한 맛입니다. 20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 2위입니다. 명가삼대떡집 쑥설기가 봄의 활력을 가득 담아 찾아왔어요. 진도 참쑥으로 만든 쑥설기 20개, 넉넉한 100g 구성으로 영양 간식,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 최고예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명가삼대떡집 콩달떡, 팥앙금이 가득한 든든한 식사 대용 간식, 고급스러운 박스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37%.